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의 성질, 그리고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의 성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x세제곱은 일, 요거는 삼 차 방정식이죠. 자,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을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요렇게 우변, 좌변으로 이항을 하고 인수분해를 하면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형태니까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렇게 인수분해 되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영이거나 또는 이 부분이 영으로 만드는 x값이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인데, 그래서 여기서는 x는 일이라는 실근 하나, 그리고 이 이 차 방정식을 판별식을 해보면 음수가 나와요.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지금 허근일 거예요. 그 두 허근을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각각 해볼게요. 자, 근데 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서로 켤레 관계예요. 왜냐하면 모든 계수가 지금 실수인, 음, 실수 계수인 어, 이 차 방정식이니까. 자, 그래서 어, 저 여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근을 오메가, 오메가 바라고 했을 때 요 한 허근의 성질, 요 오메가에 관한 성질에 대해서 지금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이 오메가라는 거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요 이 차 방정식 x자리에 오메가를 넣어도 성립, 오메가 바를 넣어도 성립. 그래서 오메가 플러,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리고 또한 이 오메가는 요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삼 차 방정식의 x자리에 오메가를 넣으면 x 오메가 세제곱은 일, 요런 어, 관계식도 나오네요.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절대로 여기 x자리에 오메가를 넣으면 안 돼요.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을 만드는 x는 일로 실근 자리잖아요. 그래서 요 허근 오메가를 여기에 넣을 수는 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예요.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일. 자, 그리고 세 번째 성질은 자, 요식과 요식을 각각 오메가로 나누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메가로 나눠 볼게요. 그럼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일이 되고, 자, 이 식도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반은 오메가분의 일이 되네요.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일이고 오메가분의 일은 오메가 바다. 그래서 세 번째 성질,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일, 그것은 오메가 바, 요렇게 연결이 돼서 최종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바가 되는 성질이 있네요. 자, 그리고 오메가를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라고 했는데 근의 공식으로 진짜 오메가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x는 요 이 차 방정식의 한 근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삼 아이 요렇게 되죠. 아, 자, 그래서 그 근을 한 하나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오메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를 오메가 바, 이렇게 이제 켤레근이 나오나 봐요. 자, 그래서 네 번째는 그래서 진짜 그 근 오메가가 어떤 형태냐, 이분의 마일 뿔마 루트 삼 아이 요런 형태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자, 이 위에 내용은 하나도 없고, 자, 다음과 같이 오메가가 이런 형태가 될 때 뭐 오메가 몇 제곱이 일이 되냐. 자, 이 n에 해당하는 거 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여라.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오메가 요 n 자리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오메가 제곱도 해보고 세제곱도 해보고 네제곱도 해보고 그래서 규칙성을 발견하는 문제긴 한데 이 오메가는 어떤 방정식의 근이었냐 하면 요런 이 차 방정식의 근이었다는 게 암기가 돼 있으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 그러므로 요 n자리는 삼의 배수, 요렇게 이제 바로 나올 수 있죠. 자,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러면 비슷한 맥락으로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의 성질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항을 하면 요렇게 되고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인수가 영이거나 이 인수를 영으로 만드는 x값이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인데 얘가 영으로 하는 x값은 마이너스 일로 실근이 나와요. 자, 그러면 허근은 어디서 나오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만드는 이제 근 x가 허근이 되겠고 그 허근을 각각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하자. 자, 그럼 모든 이, 이 켤레 관계인 근이 되냐? 모든 계수가 실수인 거를 체크해서 아, 켤레 관계인 두 허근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물론 판별식을 해보면 영보다 작다가 나와요. 자, 그래서 똑같이 자, 이 오메가도 네 가지 성질이 있어요. 네 가지. 자, 첫 번째. 요 오메가라는 거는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니까 이 차 방정식의 x자리에 오메가를 대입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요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 물론 오메가 바를 넣어도 성립해요. 자, 그리고 이 오메가는 이러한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기도 하니까 여기 x자리에 오메가를 집어넣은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일, 두 근의 곱은 일. 자, 그리고 세 번째 성질은 자, 여기 있는 두 개의 식을 각각 오메가, 오메가로 나눌게요. 그러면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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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로 각각을 나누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일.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 그래서 연결을 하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이고 그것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다. 그래서 최종 오메가 제곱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오메가 바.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어, 오메가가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볼게요. 자, 그럼 x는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 아이 요렇게 되죠. 자, 그게 이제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그 오메가는 진짜 어떤 모양이냐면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 아이. 근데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만약에 문제에서 <clears throat> 자, 다음과 같이 이러한 복소수가 있을 때 이 복소수를 몇 제곱하면 일이 되냐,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얘를 제곱해보고 세제곱해보고 하면은 시간이 걸리는 거죠. 자, 이러한 오메가에 관한 성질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러한 오메가는 이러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었다는 걸 알면 오메가 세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러면 오메가 여섯 제곱을 해야 일이겠구나. 그래서 요 n자리는 육의 배수가 들어가는 자리죠. 자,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외우는 방법을 같이 한번 어, 외워볼, 외워볼게요. <clears throat> 자, 같이 한번 외워보면, 자, 오메가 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의 성질. 자, 요렇게 보기보다는 아, 이러한 형태로 봐요. 그럼 여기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요 자리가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 일이고. 자, 그래서 일 번 식은 어떻게 나왔냐? 대입을 해서 나온 거예요.
아, 물론 머릿속에 따다다닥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한 형태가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근을 대입한 거, 이 차 방정식에 대입한 거, 삼 차 방정식에 대입한 형태. 자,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허근의 성질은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예요. 물론 이 첫 번째 성질은 대입해서 나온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성질은 그 일 번에 나왔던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나온 식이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나온 식이고, 세 번째 식은 요렇게 뒤에 두 개의 식을 각각 오메가로 나눠서 나온 거죠. 자, 곱하기 오메가분의 일을 해서 제곱과 오메가 바 사이의 관계식이 나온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사 번은 자, 이러한 오메가가 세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인지 일인지 지금 그게 헷갈리면, 자, 이 오메가를 사실 제곱을 해봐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로 제곱을 하기보다는 이를 이항하고 마이너스 일을 이항해서 이 오메가 플러스 일은 뿔마 루트 삼 아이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하죠. 자, 그러면 루트와 i가 사-, 사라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사 오메가 제곱 플러스 사 오메가 플러스 일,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죠. 자, 루트 삼 제곱하면 삼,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항을 한, 이항을 하면 사 오메가 제곱 플러스 사 오메가 플러스 사는 영이 돼서 사로 또 나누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돼요. 아, 그래서 이러한 오메가는, 이러한 오메가는 요러한 제곱을 하고 오메가를, 오메가를 더하고 일을 더하면 영이 되는 성질을 가진 오메가예요. 자, 그렇다면 이, 이 오메가라는 거는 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자리에 오메가가 들어간 거죠. 자, 그러면 그 이 차 방정식의 좌변, 우변에 각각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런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었고, 자, 그래서 거꾸로 올라가면 주르륵 이런 관계식이 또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어떻게 외우냐면 우리가 제곱을 할 때 이 마이너스 일을 이항해서 제곱할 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러한 오메가는 요러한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성질을 가진 오메가구나. 자, 그러면 요, 요쪽에, 이 오른쪽에 오메가도 제곱을 해볼 텐데, 그럼 여기 가운데 일 차항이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에요. 왜 마이너스가 됐냐? 요 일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요렇게 되는 오메가구나. 자, 그리고 이러한 이제 수의 구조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일, 이, 삼이에요. 지금 보니까 일, 아이고, 지금 보니까 일, 이, 삼이에요. 사실은 여기는 부호가 뿔마일 수도 있고 여기는 삼도 아니고 루트 삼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숫자 구조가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나오는 오메가고, 자, 근데 또 일, 이, 루트 삼 이런 거는 어, 삼각형, 직각삼각형 구십 도, 삼십 도, 육십 도 세 변의 길이의 비도 뭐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런 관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숫자 배열이 나온다 하면은 아, 요런 성질을, 이러한 성질을 가진 오메가구나 하고 거꾸로 이제, 어, 연결을 해도 되고, 또 문제에서 이러한 항허근을 가진 이제, 어, x 세제곱은 일의 허근에, 허근에 관한 성질 기역, 니은, 디귿을 고르는 문제에서는 쭈루루 이런 거를 머릿속에 이제 넣어놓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해서 풀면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응용되냐면, 어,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 어, 여기 대표적으로 오메가 세제곱은 일을 이용하면 오메가 그리고 여기에 지수가 엄청 큰 숫자예요. 자, 그러면 그 지수를 팍 낮출 수가 있어요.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니까 이, 이, 이 오메가 이 지수 자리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즉 <clears throat> 오메가 이 지수 자리가 삼으로 나눠서 몫이, 몫이 n이고 나머지가 k다. 요렇게 된다면 오메가의 k, 요렇게 지수를 팍 낮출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쭈루루, 쭈루룩의 합이 영이다 라는 거를 이용해서 뭐 예를 들어서 오메가 이천이십, 오메가 이천십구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도 이게 항의 개수만 알면 세 개씩 묶어서 영이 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씩 묶고 세 개씩 묶고 해서 영으로 이제 만들면 돼요. 그럼 항의 개수, 그럼 항의 개수 한번 세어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천이십 개에다가 일을 더하면 항이 이천이십일 개예요. 이천이십일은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얼마죠? 이천이십이가 삼으로 나눠 떨어지죠. 그럼 이천이십일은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거니까 아마 뒤에서부터 여기 앞에서부터 묶으면 두 개가 남는다. 요렇게 오메가 플러스 일이 남는다. 그래서 요렇게, 어, 식을 또 간단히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거를, 어, 외워주길 바래요.